난 한 사람만 있으면 돼. 나는 한 사람만 있으면 돼. 사실 이 바나바 리더십은 난 한 사람만 있으면 돼. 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명이면은 나는 두 사람을 세우고 싶다. 난 두 사람을 세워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어, 어떤 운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이제 일곱 E M P O W E R 임파워의 이제 일곱 단계 E M P O W E R의 임파워 일곱 단계로 사람을 세우는 리더십을 이제 임파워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딱 두 동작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저랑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제 스스로 서는 단계를 임이라고 합니다. 이엠, 이엠피까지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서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임. 네, 따라해 보세요. 네, 뮤트 하셔도 괜찮습니다. 임. 그 다음에 힘을 실어주는 단계, 이제 두 손으로 파워. 네, 아, 잘하셨습니다. 임파워의 기본 전제는 전인으로 사랑하고 세웁니다. 이 사람을 제가 전인으로 보게 된 어, 어떤 확신이나 계기가 된 것이 이 마가복음의 말씀입니다. 위대한 계명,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저는 여기에서 지정신영을 보게 됐어요. 네, 마음, 목숨, 이 목숨이라는 게 소울이라고도 할 수 있고 스피릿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뜻은 이제 지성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힘은 스트렝스죠. 마음은 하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이 감성적, 정서적으로도 채워져야 되고, 이제 뜻을 세워야 되고, 지적으로도 뜻을 세워야 되고, 그리고 생명 그 목숨을 다 해야 되고, 이, 이 모든 것들을 같이 통합해서 전적으로 하나님과 연결될 필요, 그렇죠? 그리고 전적으로 이웃과 연결되고 또 내 자신과 연결될 필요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네. 첫 번째는 삶을 헌신할 가치와 비전을 발견하라. 사도행전 사 장. 사 장에 딱 바나바가 나온 부분은 아, 이 사람 이름이 요셉이다. 근데 바나바라고도 하는 요셉이다. 바나바가 뭐예요? 뭐 그 저자가 친절하게 번역까지 해줬어요. 격려의 사람, 위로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위로의 아들. 바나바가 가장 소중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비전을 발견을 해서 자기의 것을 팔았구나. 저는 이 장면에서 스텝 원과 투가 딱 나옵니다.
Explore 하는 거예요. 스텝 원은 E M P O W E R에서 explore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발견하기 위해서 저는 쓰리 더블유라는 거를 어, 이제 어떻게 보면 깨닫게 되고 네, 나누고 있는데요. Well to do, want to do, worth to do예요. Well to do는 잘하는 거 생각해 보고요. Want to do는 좋아하고 하고 싶은 열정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talent, passion, 열정. 그 다음에 worth to do는 worth to do는 뭐예요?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부분. 그래서 이 가치 있게 여기는 부분은 어, 자기의 가장 깊은 곳의 양심과 또 세상의 필요가 만나는 부분입니다. 세상의 그래서 그 쓰리 더블유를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가치와 비전 선언문을 적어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가치와 비전 선언문은 하다꼴, 하다꼴, 그 다음에 이다, 된다 이 세 가지를 포괄을 해서 한 문장으로 만드는 것이죠. 나는 임파워 패러다임을 통해서 잠재된 리더를 전인적으로 세우고 세계 곳곳에 네트워크하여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현한다. 무브입니다. Move toward become a freed man. 그럽니다. 그래서 자유인을 향해서 가라라는 거예요. 자유하게 됐다. 뭐에서? 자기를 묶어놨던 어떤 재산이라는 어떤 종속, 어떤 집착, 어떻게 보면 기본적 그 필요에 이끌려서 사는 그 삶에서, 또 멋있게 보이기 위한 삶에서, 뭔가 떵떵거리기 위한 삶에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자유인이 되는 그 그림으로 보았고요. 그래서 자유롭게 헌신을 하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외적인 속박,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관계, 그것에 의한 어, 속박에서의 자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자유하지만 자발적으로 묶이는 단계. 지배하고 소유하고 위에 서고 싶어하는 마음을 넘어서 섬김과 헌신. 세 번째는 이제는 자기의 마음속에서의 결단을 하는 것이죠. 가치와 비전을 향해서 마음속에 결단을 하고 마음속의 그 전쟁에서 자유인이 되어간다면 이제는 실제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와 비전은 나 혼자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쉽게 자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아, 바나바가 사울이죠. 그때 사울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만나서 얘기를 듣게 되는 거죠. 얘기를 들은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을 야, 진짜 굉장한 잠재력을 가지는 사람이다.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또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세워줄 결심을 하게 되죠. 그게 이제 empowerer의 삶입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사울이라는 사람을 처음에 딱 이렇게 뽑고요. 그 다음에 마가라는 사람을 딱 뽑습니다. 마가는 친인척이기도 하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인내심이 약한 하나의 청년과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두 명을 세웠더니 결국에는 결론이 어떻게 됐어요? 결론부터 얘기해 봅시다. <laughs> 결론이 뭐냐면 바울은 열세 권의 저자가 되고요. 그리고 어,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썼잖아요. 네, 요한 마가잖아요. 최초의 복음서를 쓴 거예요. 그, 네. 일, 이, 삼 단계는 자기를 발견하고 자기가 성장하고 사람을 세우는 단계라면은 이제 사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는 직접 찾아가는 것이죠. 저는 여기에서 유비가 제갈공명을 이 대의를 위해서 초대하는 그 장면이 떠올랐어요. 어, 삼고초려를 하는 거죠. 사울이 아, 내가 안 갑니다. 내가 왜 또 다시 거기에 가야 됩니까? 하면서 다소 고향에 묻혀서 제야에 묻혀있는 고수와 같은 어떤 그런 활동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지인들에게도 동역자로 초대를 하는 것입니다. 동역자로. 그렇죠? 이제 이, 이러한 그 감정이입을 하는 거예요. 나는 바나바로서의 선교사, 선교사로서의 바나바다. 저는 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예, 이십육 절 여기까지 스텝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착한 사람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게 이제 스텝 일, 이, 삼이고요. 이제 가치와 비전을 발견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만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매환우, 매번 환우를 돌본다 이렇게 여러분 외우셔도 돼요. 매료되는 단계가 있었다. 바나바가 사울이라는 사람에게 매료되는 단계가 있었어요. 그리고 사울도 바나바라는 존재에 대해서 매료되는 단계가 있었다.
아, 내가 이 사람을 초대하고 싶다. 내 삶으로, 내 삶의 서클 안으로 어, 들어오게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환대가 일어나는 것이죠. Hospitality입니다. 서로를 손님으로 여기고 귀빈으로 환영합니다. 열린 마음과 돌봄으로 받아들임으로 공동체가 형성될 환경을 만드는 것이죠. 네, 파커 팔머 네, 교육 사상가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는 우정이에요. 내 집을 오픈하고 그리고 내 공간을 오픈을 한 것에서 이제 우정이 무엇인지 배우지 못한 사람은 우정 그 자체보다 다른 어떤 것을 보상으로 기대하는 사람이다. 다섯 번째 단계는 이제 격려로 잠재력과 가능성을 넓혀주라. 그래서 widen입니다. 영어로는 E M P O W, 그러니까 widen, 넓혀주는 단계. 그래서 바나바는 사울을 은사 발견의 기회를 주고 격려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격려는 이제 세 가지 단계를 통해 격려를 하면 좋겠다. 첫 번째는 공감적 경청으로 들어주는, 그 다음에 말하는, 격려의 말을 하는, 그리고 그의 사랑의 언어로 표현하는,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격려의 사람으로 리셋하라 해서 바나바에게서 배우는 격려의 리더십을 또 발견을 했습니다. Restoring, 회복하는 거죠. 자신의 겸손을 회복하고 다른 사람의 자신감을 회복시켜주는 사람. 그렇죠? 두 번째는 encourage를 네 가지 전방향적으로 하는 거예요. 네, 좀 띄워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잠깐 어, 이런 거는 안 돼 라고 권고하기도 하고, 어 이번엔 꼭 참아 그러면서 멈춰 라고 인내를 가르쳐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익스텐션, 확장의 기회까지 주는. 그래서 encourage를 전인적으로 전방향으로 한다. 그 다음에 spontaneity는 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성인 거예요. 그렇죠? 아, 내가 이거를 할 거니까 어, 너는 이걸 보상해줘 라는 거를 넘어서는 관계인 거죠. 이게 진정한 이제 멘토링의 관계라고 볼 수 있는데, 그리고 exert는 어, 발휘를 해주는 거죠. 영향력과 도움을 발휘를 해주는 거. 할 수 없는 거를 하게도 해주는. 그러니까 사도에게 소개해주거나 남들이 데려가지 않으려 할 때 데려가주는, 마가를 데려가주죠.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trust any circumstances. 믿어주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저는 이 격려의 단계에서는 공감적 경청을 같이 한번 훈련하고요. 말하기로 어떻게 어, 격려의 말들을 해나갈까. 그 다음에 마지막 사랑의 언어, 다섯 가지 사랑, 게리 채프만의 사랑의 언어 있잖아요. 그거를 실천적으로 어, 그 사람의 사랑의 언어를 발견해서 발휘할 수 있도록 또 그거를 소개합니다. 마-, 예, 여섯 번째는 잠재력을 발휘하도록 이제 임파워 하라인데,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삼 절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리더십을 이양을 한 거예요. 여기에서 empower를 한 것입니다. 저는 이, 이 장면들을 쭉 보면서 아, 이게 초대교회의 리더십의 방식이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바나바가 바울과 또 마가와 같이 동역을 해서 다른 현지인 리더들을 세우는, 그러니까 이 영향력의 승법적 영향력이 이렇게 번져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리더십을 이양한 다음에도 함께 리더십을 발휘를 해서 이상적인 공동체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거는 어, 어떤 분들은 리더십을 이양을 했으면 빠져줘야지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빠져줍니다. 그 대신 어, 마음으로서 함께 동역을 합니다. 이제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에 이제 자립 공동체를 세우죠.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비전, 자원이 불어넣어져서 의와 평강과 기쁨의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이루어질 수 있다. 그것이 이제 가정과 교회와 또 아, 이들을 또 세워줄 수 있는 리더들이 발휘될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떤 공동체를 empowerer, empoweree들과 함께 세우고 싶으십니까? 한 학생이 그린 그림이에요. 이엠피오더블유이알을 그렸습니다. 예, Explorer, E는 Explorer는 이제 망원경으로 바라보는 거죠. M은 자유인이 되어서 날아가는 거죠. P는 어, 이 픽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O는 노져가는 거죠. Or 노져가는 거죠. 그 다음에 W는 you can do it 넓혀주는 거죠. 예, E는 empower, 그 다음에 R은 예, 공동체를 세운다 하는 거죠. 저는 이거를 이제 스토리텔링으로 하면서 예, 직접 이제 그려보게 합니다. 그리고 너의 바울과 마가는 누구인가? 이제 이런 것들을 찾아서 또 네가 먼저 스스로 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